노후에는 다 부질없더라. 어느 부자 노인의 유언장.
돈이 무슨 소용이 있답니까?
평균 수명이 100세가 되어가는 시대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풍요로운 인생을 살 수 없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친구도 하나둘 멀어지고 아무리 자식이라도 내 외로움을 채워주긴 어렵습니다. 슬프게도 요즘 길거리 무료 급식소에는 노인들의 끝이 없는 행렬이 이어진다고 합니다. 그만큼 사정이 어려운 노인들이 많아진 것인데요. 어떻게 해야 노후를 조금이라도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까요? 노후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는 분들이라면 이번 글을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은 한 부자 노인의 유언을 통해 노후의 삶과 소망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장, 어느 부자 노인의 유언장. 나의 편지를 읽게 될 소중한 지인들에게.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아무리 바빠도 밥은 꼭 챙겨 드세요. 여기까지 와보니 알겠습니다. 비싼 돈으로 산 나의 핸드폰 70%의 성능도 채 사용하지도 않았고 내 값비싼 차의 70% 성능은 필요 없는 것이었고 호화로운 우리 집도 70%의 공간은 비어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으며 옷과 일용품들 70% 또한 지극히 필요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살아보니 인생은 경기장과 같더군요. 전반전은 학력이나 지위, 권력, 돈을 갖기 위해 애써서 살아왔고 그런 것들이 높고 많으면 이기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후반전은 달랐습니다. 전반전은 승리를 위해 청춘 바쳤던 하나밖에 없는 몸이 혈압이나 당뇨, 혈당, 요산을 낮추기에 후반전은 급급했답니다. 전반전은 나보다 높은 감독의 명령을 따라야 했고 후반전은 나의 명줄을 잡고 있는 의사의 명령을 따라야 했습니다. 이제야 알겠더군요. 전반전에서 높이 쌓았던 모든 것들이 잘못하면 후반전에서 누릴 수가 없다는 걸 말입니다. 하물며 경기도 중간에 쉬는 시간이 있거늘 나도 쉬어가며 갔어야 했던 것을 전반전에서 앞만 보고 정신없이 살았던 날들이 이제는 씁쓸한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나의 편지를 읽는 아직은 건강한 여러분들에게 딱히 아픈 곳이 없어도 잠자는 거 아까워하지 말고 음료수만 좋아하지 말고 물 많이 마시고 괴로운 일 있어도 후를 털어버리세요. 양보하고 베푸는 삶도 나쁘지 않으니 그리 한번 살아보시구려. 돈과 권력이 있어도 교만하지 말고 부유하지 못해도 사소한 것에 만족하며 필요하지 않아도 휴식할 줄을 알며 아무리 바빠도 움직이고 좀 걷고 또 운동하세요. 50만 원짜리 옷의 가치는 영수증이 증명해주고 1억짜리 자가용은 수표가 증명해주고 20억짜리 집은 집문서가 증명해주는데 사람 가치는 뭐가 증명해주는지 알고 있나요? 바로 건강한 몸이랍디다. 건강에 들인 돈은 계산기로 두드리지 마세요. 건강할 때 있는 돈은 자산이라고 부르지만 아파서 병원에 누워있으면 그대가 쥐고 있는 돈은 그저 유산일 뿐이라네.
세상에 당신을 위해 차를 몰아줄 기사는 얼마든지 있고 당신을 위해 돈을 벌어줄 사람도 얼마든지 있다오. 하지만 당신 몸을 대신해 아파줄 사람은 결코 없답니다. 물건을 잃어버리면 다시 찾거나 사면 그만이지만 영원히 되찾을 수 없는 것은 하나뿐인 생명이라오. 내가 여기까지 와보니 돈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내가 죽으면 나의 호화로운 별장은 내가 아닌 누군가가 살게 되겠지요. 내가 죽으면 나의 고급차 열쇠는 누군가의 손에 넘어가게 되겠지요. 많은 재물의 욕심은 나를 그저 탐욕스러운 늙은이로 만들어버렸고 내가 한때 자랑으로 알고 쌓았던 많은 것들, 돈이나 권력, 지위 등 이제는 그저 짐에 불과할 뿐. 그러니 전반전에 살고 있는 사람들아, 너무 애타게 살지들 마시고 후반전에 살고 있는 사람들아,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으니 행복한 말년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자신을 사랑하시라. 전반전에서 빛나는 승리를 거두었던 나는 후반전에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병원 특실에 이렇게 누워 죽을 날만을 기다리고 있다오. 아무리 시설이 좋은 특실이면 뭐합니까? 허름한 농촌 경로당보다 못하단 걸 알려주고 싶어요. 그래도 이 편지를 지인들에게 전할 수 있음에 감사와 기쁨을 느낀답니다. 바쁘게 세상 살아가는 그대들, 자신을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힘없는 나는 이제 마음으로 그대들의 행운을 빌 뿐이라오. 누구보다 먼저 웃고 많이 웃는 행복한 나날들로 가득 채우시기를. 두 번째 장.
80세를 넘겨 산 시골 부자 노인이 죽었어요. 그는 노후에 재산도 많아 남부럽지 않게 살았지요. 건강도 죽기 전까지 좋았고 지역사회 활동도 많이 해서 사회적으로 명망도 받았어요. 자녀도 서넛이나 두었는데 모두들 여유 있게 살고 사회적 신분도 좋았지요. 그런데 그는 남은 재산 대부분을 자신의 후처에게 남겨주었어요. 집에서 기르던 개에게도 땅 마지기를 재산으로 남겼지요. 자녀들에게는 조금씩만 나누어 주었어요. 그러자 자녀들이 반발했어요. 다른 사람들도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며 노인을 비난하였지요. 늙은이가 망령이 들었지. 후처한테 쏙 빠졌던 거야. 젊은 마누라 마술에 걸려든 거지. 후처로 들어갈 때부터 뻔한 속셈이었어. 특히 기르던 개한테도 땅 마지기를 준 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의아해했지요. 자식들이 개만도 못하게 되었다고 비아냥거리기까지 하였어요. 그 노인이 70세가 넘어서 늙은 아내가 죽고 몇 달이 지나지 않아서 30대의 젊은 여자를 후처로 맞아들일 때에도 사람들은 말이 많았었지요. 그때 그는 몸이 불편하지도 않았고 옆에서 간호를 해야 할 만큼 병에 든 것도 아니었지요. 그러므로 더욱 많은 사람들이 입방아를 찧었었지요. 늙은이가 주책이지. 그 나이에 무슨 재취야. 아마 기운이 넘쳐나는가 보다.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젊은 여자를 맞아들여.
막내딸보다도 더 젊어요. 글쎄, 재취를 하더라도 분수가 있어야지. 그러면서 모두들 젊은 여자가 틀림없이 재산을 노리고 들어간 것이라고 생각하였어요. 지금 그것이 현실로 나타났다는 것이지요. 하지만 그들은 많은 나이 차이에도 불구하고 다정한 부녀처럼 서로 재미있게 살았지요. 그렇게 그들은 10년을 넘게 살았던 것이지요. 그런데 80세가 넘어 죽은 그의 유서에는 자식들에게 주는 이런 내용이 들어 있었어요. 내 소중한 자식들 보아라. 너희들은 나와 가장 가까운 나의 자식들이다. 그래서 너희들은 지금까지 오랫동안 내게서 많은 혜택을 받으며 살았고 지금은 모두 다 남부럽지 않게 살고 있지 않느냐. 물론 남은 재산도 유산으로 상속받을 자격이 있는 나의 혈육들이다. 하지만 생각해보거라. 내가 괴로울 때 누가 진실로 나를 위로해 주었고 내가 아플 때 누가 곁을 지켜주며 함께 아파했었는가를. 울적할 때 마음을 풀어주고 심심할 때면 함께 놀아준 게 누구였더냐? 너희들은 아느냐? 나이 들어 늙으면 더욱 외롭다는 것을, 예쁜 꽃 한 송이가 얼마나 마음을 즐겁게 하는가를, 정겨운 노래 한 가락이 얼마나 가슴을 뛰게 하는가를. 정은 외로울 때 그립고 고마움은 어려울 때 느껴지는 것이란다. 그래서 행복할 때의 친구보다 불행할 때의 이웃이 더욱 감사한 것이지. 병석의 노인에게는 가끔 찾는 친구보다 늘상 함께 지내는 이웃이 훨씬 더 고마운 것이다. 젊을 때의 친구는 재롱을 피우는 귀여운 자식들이라면 늙어서의 이웃은 내 어린 시절의 부모와 같은 분들이다. 그러므로 내게 있어서 너희들은 친구라 할 수 있고 너희들의 젊은 계모와 검둥이는 내게는 부모와 같은 존재였던 것이다. 내가 왜 친자식인 너희들에게 보다 나의 젊은 아내와 우리 검둥이에게 남은 재산 대부분을 물려주었는지를 이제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그 노인은 이런 말을 덧붙였어요. 젊은 아내가 못된 계모로 살아도 내게는 가장 소중하고 고마운 분이다. 설령 유산을 노리고 들어왔다 하더라도 그가 내게 잘하는 이상 내게는 그것이 별로 문제가 되지 않았다. 다만 그들이 내 인생에 가장 괴롭고 힘없고 외로운 마지막 시기를 그래도 살맛이 나게 하고 위안을 받으며 살 수 있게 해주었다는 사실을 너희 모두는 꼭 기억해 주기 바란다.
시청 감사합니다.